부당행위 계산 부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소액주주 임원이나 사용인에게 사택을 제공했어요. 이것은 우리 근로소득 중에서 비과세 근로소득을 보게 되죠. 또한 부당행위 계산 부인 규정의 유형으로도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맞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이 2번 같은 경우는 2021년에 개정된 겁니다. 주권상장법인의 주식을 장내, 즉 유가증권 시장에서 거래한 경우 원칙적으로 불특정 다수인과 거래가 대부분이겠죠. 이때는 해당 거래 가격을 시가로 보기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장내 거래인데 대량 매매나 장외 거래일 경우에는 최종 시세가액을 시가로 보게 됐다는 거. 이게 2021년에 개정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부당행위 계산 부인 규정은 내국 영리법인에 한하여 적용한다 이렇게 됐죠. 근데 이게 잘못됐죠. 내국 영리법인뿐만 아니라 외국 그리고 영리, 비영리법인을 구분하지 않고 모든 법인에 대해서 적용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자본 거래로 인한 부당행위 계산 부인 금액이 귀속자에게 증여세가 과세됐어요. 그러면 별도 소득 처분해갖고 과세할 필요 없죠. 따라서 기타 유출로 소득 처분하게 돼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죠.